자, 우리 공주님 내일 아침 일찍 학교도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간단하게. 자, 먼저 자, 우리 공주님 나오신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빈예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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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예서. 아, 그리고 오늘 우리 공주님이 어, 세리머니를 하나 준비했어요. 뭐냐면 저희 팬카페 회장님이 계시잖아요. 회장님께서 며칠 전에 생신이었다고 하시는데 우리 공주님이 회장님께 대표로 이렇게 케이크를 전달하는 세리머니를 한번 할 거예요. 예. 케이크를 어디 직접 들고 오신답니다. 자, 회장님이 누구시죠? 바로 이분이 회장님이십니다. 자, 회장님 한번.
계획된 게 아니었는데 이게 또 일이 이렇게 됐네요. 아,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제가 이 자리에 있고 지금 이렇게 땀을 흘리고 어, 노력과 이 어, 저의 어떤 전부를 다 쏟는 것은 어, 우리 공주 발전을 위한 것이고 또 우리 빛나에서 한 분 한 분 다 같이 또 발전하는 그날까지 그 자리에서 함께 어, 그 순간을 느껴보기 위해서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충분히 임하는 것 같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공주님 하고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, 뭐 삼십 년, 사십 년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소감을 미리 말씀드리고, 자, 공주님 케이크 증정하겠습니다. 회장님 받으세요. 자, 박수! 우리 빛나는 위해서 팬카페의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회장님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촛불 끄시고요. 자, 한 번 더 박수 주세요. 예. 자, 회장님 축하드리고요. 공주님 다시 앞으로 모실게요. 자, 우리 공주님하고 마지막 사진 한번 촬영하기 전에 오늘 고성희망드림콘서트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해주실래요? 오늘 고성희망드림콘서트 어떠셨어요? 예.
어, 엄청 많이 빛나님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동이고 또 너무 행복하고 어, 빛나님들만 보면서 노래하게 된 것 같아요.
아, 최고의 찬사입니다. 박수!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단체 촬영 한번 할게요. 다 뒤쪽으로 가시고요.
자, 우리 공주님 내일 학교도 가셔야 되니까 빨리 보내드려야 되거든요. 예. 자, 촬영 좀 해주실까요? 단체로. 아버님도 사진 찍고 계시네. <laughs>
사랑해. 사랑해요.
자, 모두 하트, 손 하트 한 손. 예.
예뻐요.
됐어요. 공주님 들어가실까요? 자, 자, 잘 가요, 공주님. 예, 공주님 잘 가요. 예. 자, 예. 아, 손은 맞지 마시고. 자, 예. 잠깐 가자, 예. 사진 한번 더. 자, 하나, 둘, 셋.
예서 아빠. 예서 아빠다.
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
빈예서 아빠.
예. 빨리 이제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네, 잘하고 있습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 아, 예. 아유, 고맙습니다.